그러니까 부동산 읽어주는 남자 부통령입니다. 오늘도 저번과 같이 울산 아파트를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분석해 드릴 아파트는 쌍용 스윗닷홈 일 단지 아파트입니다. 현재 매매가는 사억 팔천만 원에 나와 있는 아파트고 공급 면적은 사십오 평입니다. 이 아파트 보시면 준공연도가 이천사 년입니다. 즉 십사 년에서 십오 년 정도 된 아파트이고, 이 아파트의 전용 면적은 삼십팔 평입니다. 보시다시피 어, 대단지 좀 큰 평수에 있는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에 시, 있는 위치를 보시면 바로 이곳으로 이렇게 고등학교, 초등학교, 중학교, 뭐 여자고등학교, 초등학교, 초등학교, 아이들 카, 키우기 살기 좋고, 어, 울산 남구에서 아이들 키우기 살기 좋고, 이렇게 홈플러스 가깝고, 알다시피 울산은 역세권이 없기 때문에 그 자체적으로 위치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위치로 보여지고, 어, 신혼부부라든지 아니면 아이들 학교를 중요시하는 분들, 그 교육 여건 중요시하는 분들에게 괜찮은 위치에 있다고 보여집니다. 이 아파트의 그러면 실거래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다시피 이천육 년도에 이 아파트는 이천사 년도에 시월이었기 때문에 이천오 년도부터 입주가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 아파트가 그래서 어떻게 됐냐, 이천육 년도에 이억 팔천오백 이었습니다. 그리고 시월에는 삼억 육천으로 갔고 이천칠 년도에는 사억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이 아파트를 이천육 년에 이억 팔천오백 주고 들어오셨던 분은 이천육 년도에 이 가격의 기-, 점수가 팔 점 칠이었습니다. 즉 삼십팔 평 기준에 팔 점 칠은 바로 이 위치로 광역시에 있는 삼십팔 평형이 있어야 될 위치에 있었습니다. 그런데 시월 달에는 이 이억 팔천보다 사십 퍼센트 정도 더 비싸게 누가 삼억 육천 들고 들어왔던 겁니다. 그리고 이천칠 년에는 사억이었기 때문에 이천육 년도에 한 사억대를 잡으면 그 점수가 십이 점 이가 나옵니다. 즉 이천육 년에서 이천칠 년 사이에 들어와셔, 들어오셨던 분은 십이에 들어오신 겁니다. 즉 광역시보다 있는 아파트보다 사십 퍼센트 정도 더 비싸게 들어오셨다는 겁니다. 따라서 자기 위치에 있는 아파트를 사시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.
그래서 이천팔 년, 이천육 년도에 이억 팔천오백에 들어왔을 때 그 기준 점수가 옳게 들어와 있던 아파트가 지금으로는 고가로 칠억 육천팔백이고 중가로는 육억 사천삼백이고 저가로는 오억 이천삼백과 같습니다. 따라서 작년 이천팔 년도와 이천구 년도 사이에 이 위치에 있으면 적정가이고, 이 위치를 벗어나서 중가와 연관돼 있으면 매수자 매도자가 만날, 만나는, 제가 매도자 입장에서 합리적이고 매수자 입장에서도 매, 매도자의 입장을 봐주는 그 구간대에 있는 적정한 상승가라고 봅니다. 상승가. 그리고 고가에 있으면, 고가에 있으면 이 가치가 폭등돼 있는 거죠. 폭등돼 있는 거고, 고가 이상에 있으면 거품가입니다. 이 아파트는 현재 사억 팔천대 거래되어 있고 사억 오천대 나와 있고 사억 오천, 오천 있고 사억 팔천대까지 거래됐고, 지금 이 아파트의 매물가도 사천팔백대 나와 있기 때문에 이 아파트에 갖고 있는 위치는 적정가, 매수자에게, 매수자 입장에서 좋은 시장인 적정가에 나와 있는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의 점수는 사억 팔천 오 점 사로 이 위치에 찍혀 있습니다. 따라서 광역시에서 광역시 삼십팔 평형이 지난 십오 년간에 이미 감가상각까지 돼 있다고 보실 수 있는 겁니다. 따라서 그 위치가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감가상각까지 다 돼 있다. 그런데 이런 매물들 중에서 리모델링까지 돼 있어서 이 가격대라면 더 좋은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이 위치 삼십팔 평 기준에서도 이 위치에 있고, 우리가 이십오 평형 기준으로 봐-, 봤을 때도 오 점 사이면 이 위치에 있습니다. 따라서 울산에서 이십오 평형을 구하는 사람 또는 삼십팔 평형을 대형 평수를 원하는 사람, 이 모두 다 양쪽에 들고 갈 수 있는, 이 수요자에게 자신의 가치를 발산할 수 있는 아파트로 보여지고, 그 위치가 굉장히 좋고, 그 다음에 이 금액 자체가 저가에 있기 때문에 적정가로 매우 좋-, 좋은 금액대라고 보여집니다. 따라서 이 아파트 쌍용스윗닷홈 일 단지에 있는 이 아파트 삼십팔 평형 이 아파트는, 어, 매수입니다. 무조건 매수하셔야 됩니다. 즉 울산은 기본적으로 전세로 사시지 마시고 무조건 매수해서 살아야 됩니다. 울산이라는 동네는. 그 중에서도 삼십팔 평의 이 아파트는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. 위치 좋고, 그 다음에 자신의 가치, 그 가격대, 자신이 있어야 될 가격대에 존재하고 있습니다. 가격대에 존재하고 있고, 그 점수, 기준 점수가 좋다는 겁니다. 또 하나, 과거에 있던 가-, 가격보다 실질 가격 자체는 내려왔지만 명목 가치는 꾸준히 상승했기 때문에 이런 아파트가 굉장히 좋은 아파트라고 보여집니다. 따라서 기본적으로 이 아파트 매수하셔도 되는 아파트고, 울산의 대부분의 아파트들은 전세보다는 매수를 권해드립니다. 이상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